인사 안 해줘요?
저 어디 가죠?
지금 코로나 검사 받으러 갑니다.
왜 가죠?
왜 가냐고요? 받아오래요. 아, 이거 아니에요? 아, 저희는 축제에 참가하기 위해서 코로나 검사를 받는답니다.
아니야. 아. 안녕히 계세요.
네.
왜 짧고 굵지 않았나요?
아, 너무 굵어요. <laughs> 야, 짧고 가는 거 없나요?
없어요.
아, 있었어요. 가능해요. 아, 너무 아파.
끝.
안 끝. 아, 아파요.
잡는 그녀의 아름다운 분위기에 반해 제가 먼저 고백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홍기라고 합니다. 이홍기라고 합니다. 갑자기 연락드려서 죄송하지만.
뭐 하시는 거죠? 전 양말 귀신이에요.
양말 장수.
아, 오케이. 양말 장수. 오늘 빨래가 아주 잘 말랐어요.
우와, 역시 기계과. 이게 뭐죠?
연필꽂이요.
어떻게 만들었죠?
제가요, 레이저 커터로 잘라서 붙였었어요.
여기 이름도, 유튜브 이름도 박아줬어.
잘못했어요.
아니, 잘했어. 완전 신기하다.